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고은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을 활용해서 필라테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은 push-through bar를 사용해서 동작을 할 거고요. 아래에 보시면 shoulder block 두 개를 먼저 뽑아서 아래쪽에 내려놔 주시고요. 저희 push-through bar 높이는 총 세 가지로 조절할 수 있어요. 먼저 가장 아래쪽으로 조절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무릎 꿇고 앉아서 kneeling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양손으로 프레임 잡고 오른 다리를 기구 가운데로 뻗어서 올려서 스트레칭 먼저 갈게요. 다리를 길게 뻗습니다. 이때 골반이 말려있지 않게 허리 계속 길게 세워서 아랫배랑 허벅지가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오리 엉덩이 만들어 주시고요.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다리를 flex, 발등 당겨오면서 다리 길게 앞으로 뻗어줍니다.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갔다가 내쉬면서 허벅지 뒤쪽 늘어나는 거 느끼면서 다리 길게 뻗어주세요. 마시고 한 번 더 셋. 마시고요. 넷. 마지막 다섯. 골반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 오른쪽 골반 계속 바닥으로 끌어내리면서 종아리까지 길게 늘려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무릎 접고 들어가고요. 다리 내려놓고 반대쪽 갑니다. 왼다리 가운데로 향해서 뻗어주시고요. 다리 쭉 길게 펴서 골반 한번 끌어내리고 척추 길게 뿜어내세요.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발등 flex, 뒤꿈치를 앞을 향해서 멀리 밀어내고요. 다시 마시고 천천히 돌아갔다가 내쉬면서 둘, 마시고 셋. 계속 호흡하면서 내 허벅지 뒤쪽이 늘어난다고 상상할게요. 마시고 마지막 다섯. 그대로 천천히 무릎 접고 다리 내려놓으시고요. 이번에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발목을 뒤로 빼내시고 사이드 스트레칭 갈 거예요. 왼발을 최대한 풋바의 오른쪽을 향해서 뻗습니다. 다리 길게 늘려주시고 골반 솟지 않게 한 번 더 내린 다음 그대로 다리를 왼쪽으로 길게 뻗어줄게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갔다가 내쉬면서 내 허벅지 안쪽 늘어나는 거 느끼고 마시고요. 셋.
돌아갔다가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천천히 돌아가서 다리 무릎 접어서 내려놓고요. 뒤로 돌아서 반대쪽 갑니다. 발은 밖으로 꺼내주실 거고요. 오른발 최대한 왼쪽에 있는 push-through bar에 올려주시고 무릎 곧게 핍니다. 허리 길게 세우고 오른쪽 골반 한 번 더 내려주면서 밀고 나갈게요. 마시고 돌아갔다가 둘, 마시고 up, 셋, 올라가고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천천히 다리 내려줍니다. 이어서 저희 엎드리셔서 이상근까지 스트레칭을 할게요. 캐딜락 위에 올라가셔서 오른쪽 다리 먼저 양반다리 만들어 주실 거고요. 이때 무릎이랑 발등 최대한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 왼다리는 뒤로 멀리 뻗습니다. 양손으로 push-through bar 잡고 그대로 내쉬면서 밀고 내려가서 가슴을 바닥으로 활짝 열어줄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척추 길게 세우고 내쉬면서 밀어냅니다. 마시고요. 셋, 어깨 긴장 계속 풀어서 가슴 앞쪽 스트레칭 올라가주고 넷, 내 오른쪽 엉덩이도 뻐근하게 일어나요. 마지막 다섯, 그대로 들어 올리셔서 반대쪽 갈게요. 양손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다리 바꿔서 왼발 양반 다리 만들어 주시고요. 그대로 오른다리 멀리 뻗어서 준비합니다. 양손으로 바 멀리 짚어주시고 밀고 내려갈게요. 그대로 끌어올렸다가 둘, 계속 어깨 귀 멀어지고요. 마시면서 up, 셋, 마시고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천천히 돌아가고 무릎 정리하고요. 그대로 올라가셔서 스프링 노란색 두 개 모두 위에 있는 push-through bar에 끼워서 준비합니다.
네, 다음 동작 앞에 있는 carriage line에 맞춰서 무릎 대주실 거고요. 발가락은 꺾어서 바닥으로 눌러서 kneeling 자세 유지하시고 앞에 있는 push-through bar를 최대한 넓게 잡아주실 거예요. 그대로 바를 아래로 뻗어내서 준비. 어깨 끌어내려서 날개뼈 최대한 꼭 등에 붙여주시고요. 내쉬면서 허벅지 한쪽 조이고 턱끝부터 천천히 당겨서 roll down 내려갈게요. 등을 최대한 둥글게 말았으면 이제 고개부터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척추 길게 오리 엉덩이 다시 내쉬면서 허벅지 한쪽 조여서 골반부터 말아서 올라갈게요. 그대로 손바닥 열어내주면서 가슴 앞으로 살짝 기울여 주실 거고요. 다시 돌아가고 내쉬면서 턱끝 당겨서 roll down. 오리 엉덩이까지 연결했다가 내쉬면서 roll up. 그대로 복부 힘 단단하게 주면서 가슴 앞으로 살짝 기울여 주실 거고요. 한 번 더 셋 내려갈게요. 내쉬면서 roll up. 발가락으로 바닥을 짚어내면서 내 몸 길게 세워주세요. 이번엔 저희 한 뼘 한 뼘 더 안쪽으로 짚어주시고요. 왼손을 손바닥을 천장으로 보여주면서 최대한 오른쪽을 짚어보실 거예요. 그대로 바를 아래로 내려서 준비. 팔 사이에 보이는 공간으로 얼굴을 집어넣으면서 몸통을 회전시킬 거예요. 그대로 돌려내면서 오른손으로 바를 더 강하게 밀고 왼손은 잡아당기면서 내 왼쪽 등 스트레치합니다. 다시 roll up. 한 번 더 내쉬면서 둘. 마시면서 쭉 더 늘렸다가 내쉬면서 발가락 체중 이동하면서 말아서 올라가고요. 마지막 셋. 그대로 천천히 끌어옵니다. 반대쪽 갈게요. 왼손 한 뼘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잡아주시고요. 오른손 손바닥 천장 보여주면서 바 가장 끝쪽 잡고 그대로 팔 사이로 얼굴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몸통 회전. 내 등 시원하게 열었다가 내쉬면서 다시 roll up. 한 번 더 둘. 이때 가슴을 최대한 돌리려고 해주실 거고요. 다시 내쉬면서 roll up. 마지막 셋.
그대로 크게 들이마시면서 더 밀어냈다가 천천히 roll up으로 올라갑니다.